절정을 맞은 여름휴가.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고 싶지만 교통체증 때문에 쉽사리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데요.
아, 우리 최하나 캐스터네요.
맞아요.
그래서 모처럼 가까운 야외에서 혼자만의 일상을 즐겨보려 채비에 나섰습니다. 이때 책 한 권쯤은 필수죠. 하지만 한 권만 넣어도 묵직해지는 가방 때문에 책이
아, 무겁긴 해요.
저 은근히 고민돼요.
애물단지가 되기 쉽습니다.
뭘 가져갈지.
네.
분명히 다 읽지도 못할 책 때문에 가져가고 싶은 책은 참 많고, 하지만 가방의 무게 때문에 쉽사리 책을 짐에 챙겨놓을 수 없는 노릇인데요.
짐 챙길 땐 아, 무겁죠.
이럴 때 가방의 부피는 줄이면서 읽고 싶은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게끔 해주는 디바이스가 있다면 어떨까요? 아이리버가 야심차게 내놓은 전자책 단말기 스토리 K HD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한꺼번에 해결됩니다.
<laughs> 최하나 캐스터가 열심히 찍었네요.
서울 도심 속에 자리 잡은 한 공원, 자연스레 책을 꺼내들게 되는데요.
귀엽죠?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가는 아담한 전자책 단말기를 보면서 어느새 독서 삼매경에 푹 빠졌습니다.
어, 멋있어 보여요.
전자단말기로 보는 책이지만 글자
만화책 읽는 게 아닐까요?
아, 그런가요?
하나하나가 흡사 종이책을 읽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 책 하나를 읽는 게 조금 지루할 때
오, 정말 책, 그냥 책 같아요.
그죠?
네.
네.
만화책도 읽었다가 다른 책도
밝기가 부담스럽지가 않죠.
음.
읽었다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권의 전자책을 읽다 보니 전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전자책 단말기 시장에서 이 스토리 K HD는 굉장히 선풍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는데요. 대체로 십만 원대 후반에 형성된 전자책 단말기의 가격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은 구매자들에게 아주 큰 매력으로 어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스토리 K HD가 사랑받는 이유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뭐죠?
어, 궁금해요.
어, 가볍다.
무게군요. 오.
오.
스토리 K HD의 무게는 이백팔 그램, 시집 한 권의 무게와 비슷한데요.
와.
음.
하지만 성능까지 가벼운 건 아니겠죠? 단말기 안에 담을 수 있는 전자책은 무려 십일만 권. 와, 도서관을 통째로 가지고 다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태블릿 피씨보다 전자책 단말기가 더 좋은 이유가 뭘까? 이런 궁금증 드실 수 있을 텐데요. 그 이유는 바로 실제 종이책과 같은 디스플레이 때문입니다.
음.
전자책 단말기에 장착된 e-ink 디스플레이. 이 디스플레이는 흔히 전자종이로 불리며 일반적인 잉크의 특징을 적용했는데요.
아, 그렇군요.
종이 활자와 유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기존 전자책 단말기가 지닌 e-ink 디스플레이는 잔상이 많이 남으며 명암비가 낮아서 단점으로 부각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스토리 K HD는 기존 전자책 단말기에서 볼 수 없었던 고화질의 해상도를 적용시켜 실제 종이책에 가까운 디스플레이를 구현했습니다.
음.
연구 많이 한 제품이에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 번 충전으로 무려 만 사천 페이지를 볼 수 있고요.
네, 실제로 책 같아요. 우와.
일부 사용자들은 육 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와.
그만큼 전력 소모가 낮다는 얘기겠죠?
진짜 오래가네요.
음.
부가 기능도 있군요.
전자책 단말기 이용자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 바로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는 전자책을 구매하는 것인데요.
음.
네.
스토리 K HD는 와이파이 접속이 가능해 국내 유명 서점인 교보문고 이북스토어에서 수시로 전자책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 보고 싶은 책이 있으면 일 분 안에 구매
아,
오,
가능하겠어요.
그래요?
네.
네.
터치 방식이 아닌 이렇게 쿼티 방식의 키보드라서 살짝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이 자판기 안에 이용자의 편의성을 고려한 아주 소소한 기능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쿼티 자판 하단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가로로 화면 전환이 가능한데요.
음.
가로 모드에서는 글자가 더욱 크게 보이겠죠?
우와.
그렇죠. 오, 좋네요.
그리고 사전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아, 사전도 되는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글자 크기 조절에 페이지 이동 및 북마크 기능까지 소소하지만 실용적인 기능들을 탑재했습니다. 가볍지만 다양한 기능들로 무장한 스토리 K HD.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탐나는 물건인데요. 한여름 무더위를 이렇게 책과 함께 마음의 양식을 쌓으면서 건강하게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